게임 따다다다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다단 제가 게임에 이제 들고 왔습니다. 이제 공사 아파트부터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전 크림워크에 사는 게 아니라 좀 이상하죠 화면이. 전 바로 아트윈에 삽니다. 어때요? 멋지죠? 네, 저기로 다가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귀신 나올지도 모릅니다. 새로 공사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전체가 가까이서 보면 너무 커요. 무너질지도 모르니 함부로 만지지 마십시오. 이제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음, 처음부터 비행기가 있네요. 네. 음, 음, 천둥번개. 아, 오늘도 천둥번개 치는 밤이네. 음, 아, 아, 꽃들도 다 자고. 아, 아, 좋겠다. 근데 나도 오늘 집에 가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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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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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소리 나는 곳은 음, 이, 이, 그, 응? 아, 잘못 왔네. 집, 집. 음, 공상 아파트다. 뿜뿜뿜뿜 빰빰빰 다리림. 아, 이번엔 밖에 나가서 찍어볼. 엄마, 근데 이번엔 밖에 나가서 찍어.